자, 아이스 모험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알 수 없는 추위를 알기 위해 우리가 특수 게릴라 부대겠구만. 오케이. 추위를 게릴라 머신병. 이곳에 설산의 괴생명체의 등장으로. 미친 개. 괴생명체인데 미친 개인데 그냥? 아, 여기 여기 여기. 엠베?
Upgrade complete.
업글 가격 고정이네. 영하 칠십 도씨의 괴물. 어, 부활 부활 부활. 야, 야, 우리 아무도 안 죽었다. 부활하지 말고. 보스를 처치하면 플레이어 전원이 회복됩니다. 미션 일 거대 얼음포 파괴. <laughs> 거대 얼음포 파괴. 힐링 냄새 난다. 푸른색의 불꽃.
Upgrade enough minerals.
올공 박는다. 나 딜러 할래. 어, 부활 막 퍼줘 좋아. 바위 덩어리 막 길 막혀있고. 얼음, 얼음 촉수. 괜찮. 죽어도 돼. 우리 부활 많아.
Minerals.
야, 이거 마린 개센데? 지파폭 아이스 폭탄. 나이스. 한 명 부활되게 해야겠는데? 나, 나, 나 부활하고 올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부활 대기할게. 천천히 진행하시게. 부활권을 막 퍼주네. 그렇다고 너무 어택당하면서 할 건 아닌 것 같네. 적당히 템포 맞춰야겠네.
Upgrade enough minerals.
오케이. 여기서 다시, 그렇지. 어, 얼음 좀비. <laughs> 고스트 얼음 좀비네. 야, 스팀 먹고 그냥 뛰자. 어차피 부활 또 있는데. 뛰어, 뛰어. 아, 아! <laughs> 아, 스팀 먹었는데 앞에 갈색 스팀 안 먹어가지고 길 막혔네. 아, 아, 내 스팀팩 손실. 크리스탈 보석은 왼쪽에 부보스. 야, 이거 맵 귀엽네. 어, 부보스. 어, 부보스 제법 센데? 하지만 상성. 또 부활? 없고요. 부활은 되도록 아끼래. 피 차는 거 좋고. 거대 얼음포 파괴하러 가자. 거대 얼음포면 뭘까? 거대. 부활 또 하나 확보.
여왕의 파티장. 미션 투 여왕의 파티장. <laughs> 거대 얼음포 파괴하고 여왕 파티장으로 가는 중. 아이스 군인. 보스 처치하면 전원 회복. 아까 봤고. 이거 힙보다 진행 속도가 더 빨라가지고 씨. 오케이 오케이. 발대기 무적이고. 크리스탈 보석은 육 게임이 내려줍니다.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돌격 돌격! 부활은 되도록 아끼세요. 여기 부활 대기병. 야, 맵 개귀엽다. 극한의 집 이득 보려고 하는 거지? 얼음 좀비. 나이스. <laughs> 뛰자. 가는 길에 스팀 한 세 번 빨겠네. 근데 부활을 생각보다 팍팍 퍼주긴 하네. 혼자서 개돌만 안 하면 되겠다. 같이 뚫으면은 문제 없을 듯? 야, 요거 잘 해놨다. 맵 잘 만들었는데? 지형도 그렇고 깔끔하네 그냥. 오, 바벳. 불총든 조난자. <laughs> 불총든. 아, 이거 유닛 이름 개귀엽네. 거대한 맘모스와 아이스 여왕을 쓰러뜨려라. 거대한 맘모스. 어, 거대 맘모스. 별거 없는데? 게릴라 머신병 컷인데? 부활은 되도록 아끼세요.
Not enough minerals.
어, 아이스 형, 아이스 형. <laughs> 아이스 여왕 캐리건이고요. 와, 우리 화력이 미쳤는데? 뭐냐? 아, 남아있었구나. 오케이, 나이스. 보스 잡아서 회복하는 거 좋고. 이곳은 얼음 독침 괴물이 더욱 강해진 놈이 있다고 한다. 그놈을 제거하라. 저 리버, 그렇지, 리버, <laughs> 그렇지, 리버. 어, 리버 데미지 백인데? 야, 이거 개꿀이다. 언더 꿀 빨아주면서. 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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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리버만 조심하면 되겠다. 부활도 확보했고.
음, 나이스. 설명 계속 나오던 그 크리스탈이구만. 야, 근데 우리 다 올공인가? 아, 밸런스 한 명 있네. 대체적으로 거의 화력 메타라서 이거 리버만 스풀로 안 죽으면 되겠는데? 잠깐만. 부활, <laughs> 그렇지, 부활. 뭐 정신없이 이렇게 가다가 조진다니까. <laughs> 무아지경으로 싸우면 안 돼. 이 부활 먹으면은 선 넘는 짓이겠지? 나이스. 신비한 기우시. 그러니까 푸근한 힐링이다 그냥. 이 막힌 길은 못 가나? 리버만 잘 잡자고. 부활 여기 또 하나 있었고.
Upgrade complete.
앞쪽에 무보스를 처리할 게이트를 붙여부수자. 좋아. 화력 미쳤어. 감당 안 돼. 샛길 한번 탐사해야겠다. 부활 또 있고. 업그레이드된. 오케이. 주변 탐사 한번 한 다음에 다 막아놨네. 미션 쓰리 clear. Final 얼음의 신 제거. 마지막 싸움이다. 단단히 대... 오우씨. 야, 리버가 우리 쌉 카운터네. 다 잡았나? 부활대기 오케이. 어우, 센데? 아이스 군인 개웃기네. 그니까 갈색, <laughs> 갈색 극한의 그거네. 갈색 게임 할 줄 아네. 저게 맞지. 정석 플레이 그대로 하네 그냥. 솔직히 저게 맞긴 하지. 어, 얼음의 신. 돌리면 끝 아니냐? 귀여운데? 얼음의 신이라길래 악한 정도 기대했는데 말이지. <laughs> 자, 끝. 얼음의 신을 제거하였다. 아, 푸근한 힐링 맵이었다. 오케이, 지지.